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남는 시간에 뭘 해야 할지 많은 고민을 하던 끝에 친구들과 사진 잡지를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 잡지 작업은 작년 6월에 해봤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기대하면서 3명의 친구에게 같이 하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 카메라에 익숙한 친구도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만나서 작업을 하기로 계획을 하고 첫 만남에는 가볍게 손도 풀 겸 집 근처 공원에서 촬영을 이어갔습니다. 1월 둘째 주 월요일부터 서울숲 그리고 청계천 등 많은 곳에서 촬영을 하면서 경험을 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뷰를 준비했습니다.
원래 취미로 사진 활동을 하면서 그냥 인스타에 간간히 업로드하거나 그러고 놀았었는데, 일단은 조장인 우리 유동우 씨가 추천을 해서 제안받아서 하게 됐어요. 근데 원래 사실 제가 옛날부터 그냥 인스타에 떠돌아다니는 게시물이나 사진처럼 그냥 대중화된 것보다 제 색깔이나 제 스타일을 조금 넣어서 한번 해보려고 시도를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딱 좋은 제안 주셔가지고 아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이번 촬영 작품들은 그냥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들이 아니라 조금 더 유심하게 세상을 관찰해야 볼 수 있는 그런 환경들과 그런 사물들, 풍경들을 위주로 찍게 됐습니다. 사실 시간 맞추는 게 좀 힘들었지 않나 싶어요. 사실 제가 이거 촬영하는 것도 제가 1시간 정도 지각을 했거든요. 다 그런 것처럼 저랑 조원들 간의 스케줄도 다 다르고 각자 본업도 있고 누구는 공부하고 누구는 일하고 이런 시간들 때문에 같이 모여서 촬영하거나 아니면 회의 가지는 시간을 좀 짜는 게 좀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느꼈던 점은 제가 사진 찍으면서 보통 혼자서 찍거나 간혹가다 2명? 그 정도만 찍어봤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다 같이 모여서 같이 찍으러 출사도 가보고 조장님이 저희 미션을 주거나 아니면 주제를 정해줘서 그 주제대로 맞춰서 한번 찍어보기도 하고, 원래 옛날부터 그냥 자유분방하게 예뻤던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제 의도랑 생각을 넣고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작업이었어서 좀 강렬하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고요. 앞으로 촬영 계획은 아마 이번 작품은 조금 첫 스타트로 간단하게 한 만큼 다음부터는 좀 집중적으로 제 진짜 생각과 제 사진에 대한 가치관을 넣어서 촬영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전에 하던 작업을 다 끝내고 이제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할지 생각을 하던 와중에 조장님께서 잡지 작업을 <laughs> 한번 해보는 게 어떻냐고 추천해 주셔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예, 촬영을 진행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제가 다른 팀원들과 시간이 맞지 않다 보니 날짜를 맞추는 게 힘들었고, 또 제 주제가 제품 광고 촬영이어서 어떤 제품을 찍어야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이제 잡지 촬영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 많은 걸 어떻게 한 달에 한 번씩 하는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추후 계획은 팀원들과 논의해볼 예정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진행한 작업은 제품 광고 촬영이었고, 또 하나는 서울 내에서 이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카메라를 사용하는 일이 처음이었는데요. 유동호 씨가 같이 잡지 프로젝트를 하자고 해서 좋은 추억을 삼을 겸 프로젝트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다루는 것이 처음이다 보니 조작법을 배우는 것이 어려웠고 포토샵으로 편집을 하는 것에 대해 배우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면서 조원들과 다양한 곳을 돌아다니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추후 계획으로는 이러한 프로젝트가 있으면 또 불러주신다면 참가하고 싶습니다. 우선 나무의 질감에 대해서 표현을 해봤는데요. 그거는 유동호 씨가 추천해줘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색수차에 대해서 표현을 해봤습니다. 색수차는 카메라를 공부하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색수차에 대한 매력을 느껴서 하게 되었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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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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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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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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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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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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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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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aybe someday you'll have it your way. Maybe someday it'll all work out. Until then, nope, a nope, a nope, a nope, definitely nope, a nope, nope.
예? 저 잡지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잡지 촬영하고 있습니다.
스케줄을 맞추는 것도 힘들고 각자 본업도 따로 있고 누구는 공부하고 누구는 일하고 그럴 때마다 시간 맞추는 게 씨발!